참 힘듭니다. 뭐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는 없고요. 계속해서 매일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을 잘 잡으셔야 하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감이죠. 그리고 내가 거기에 어떻게 들어가서 어, 요 정도면은 벌 수 있고 요 정도는 빨리 정리하고 요런 거를 읽을 줄 아는 그 정도는 돼야 돈을 안 잃습니다. 워런 버핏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잃지 마라. 아시죠? 두 번째도 잃지 마라. 돈 잃지 마시라고요. 공부 많이 하라고요. 맥을 잘 잡으라고요. 쌀 때 사라고요. 모든 것이 공부다. 한국의 아파트들이 반토막이 나고 매물은 쌓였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외곽 같은 데를 좀 보니까 많이 떨어졌더군요. 지금 물건이 너무 많이 나와서 매물이 사고자 하는 사람보다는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물건 떨어뜨려야 그나마 더 팔리겠죠. 살려고 준비한 사람들이 그나마 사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긴 벌써 겨울이다. 아파트 거래량 반토막이 나고 매물은 쌓여가고 있다. 구월 거래량이 천구백삼십구 건에 그쳤다. 어, 얼마 안 팔렸네. 왜 이래? 어? 몇만 건 이러더니 왜 이래? 너무 이게 너무, 너무 안 팔리네 또 갑자기. 자, 그래서 이렇게 뭐 신고가가 속출했던 강남도 이제 뭐 주춤하면서 집값들이 되게 많이, 어, 하락하는 국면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베일리 아리파 십억씩 뚝뚝 집값 하락 신호탄일까? 여기 우리한테 관심이 없는 곳인데 어찌됐든 간에 국평, 국민평수 삼십 평대가 육십억이다 이래가지고 뭐 놀라게 했는데 잔금 치렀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한 뭐 이백 일 지난 다음에 캔슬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에, 한국의 부동산이 결국 이제 주춤을 하면서 주춤하는데 물건을 못 판 반포의 집들이 물건을, 어, 지네 집도 육십억 뭐 어떻게 거래가 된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잔금 치른 건지는 아직 모릅니다. 저도 예, 하도 거짓말이 많아가지고 어, 자기네 집들이 그렇게 팔릴 줄 알고 오억을 더 올려서 팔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집값을 올리기 작전 하다가 이제 쪼그라들면서 오히려 이제는 빨리 파는 것이 방법이다. 나는 어차피 오억에 가지고 있었던 주공, 반포 주공이지 않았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반포 주공은 거의 삼억이었죠. 삼억이 아닌 것도 있고요. 일 층은. 그러다가 이제 오억이 됐고, 오억이 팔억이 되고, 그럼 재건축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십매덕이 됐고, 십매덕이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어떻게 뭐 이렇게 완전히 날짜가 바뀌면서 되면서 그때부터 쭉쭉쭉쭉 이제 올라가고, 그러다가 이제 제일 많이 오른 게 아, 문재인 때 완성도를 높이면서 의사니 변호사니 뭐 난다 긴다 돈 깨나 버는 애들이 거기에 수십억씩 주고 들어가면서 물건값을 확 뛰게 만든 게 성수동하고 바로 반포입니다. 예. 원래 오리지널 부자들이 아니에요.
오리지널 부자들은 전부 압구정동에 있습니다. 청담 압구정. 지금은. 옛날에는 뭐 용산, 이태원, 이건희 회장님 계신 그 라인, 농심, 뭐 농심도 있고 뭐 여러 재벌 회사들 되게 생각이 안 나는데 되게 많지 않습니까? 거기가 오리지널 부자들. 그리고 성북동, 평창동에서는 이제 옛날 오리지널 부자들이 좀 많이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 강남으로 뻗쳐서 나가는 게 신진 부자들, 연예인들을 비롯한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벤처기업, 뭐 이런 회사들, 이런 애들이 이제 많이 생겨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 집들도 육십억 이렇게 받을 수 있을 거라 상상을 해다가 보니까는 오, 계속해서 셋째 주, 넷째 주 조금 조금씩 떨어뜨리면서 급한 친구들이 아, 몰라 몰라, 나는 어차피 오억에 산 거 받아가지고 지금 사십억 된 거니까 그냥 이거 팔래, 이렇게 된 거죠. 어차피 세금도 많지 않고 십수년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뭐 빨리 파는 게 낫죠. 사십억 받는 게 낫죠. 오십억 받는 게 나을 수도 있고. 팔월 초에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이 육십억 원에 거래되는 신고가를 쳤는데 래미안 원 베일리입니다. 십구일. 십구일에는 십억이 떨어진 오십억에 또 거래를 했습니다. 이게 안 사면 더 떨어지는데 또 사요. 참. 그래서 원베일리 대장 아파트로 꼽히는 아크로 리버파크 경우에도 팔월 초에는 오십일억에 매매가 됐다고 합니다. 지난달 이십일에는 사십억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십억 원이 빠진 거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공인중개사에서는 연초보다 확실히 문의가 줄었다. 매도인들이 갑자기 오억에서 육억 원을 더 올리겠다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도 육십억 받을래 막 이렇게 착각을 하다가 육십억이 어떤 거래인지를 제가 지금 뭐 조금 있으면 노출이 되겠죠. 어, 모르기 때문에 이건 뭔가 내용이 있을 겁니다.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해서 지켜보겠다는 뭐 분위기, 뭐 조성을 반포 집값이 쉽게 이렇게 어, 빠질 것이냐 안 빠질 것이냐 지, 지켜보자. 죽어도 안 내놓습니다. 버티면 산다. 뭐 이런 거죠. 버티면 산다. 그러면 안 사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돈 좀 있는 애들이 들어가 삽니다. 어? 오십억인데 사십억? 이게 웬 떡이냐 그러고 사는 거죠. 사십억이 쌉니까? 삼십 평대가 사십억이 싸요? 닭장 아파트처럼 위로 길게, 뭐 높이 질 수밖에 없죠. 그래야 세대수가 많이 나오니까 쭉 위로 높여놓고 밑으로 내려다 보이면 조그맣게 보여요, 사람이. 예. 그리고 창문들도 다 조그맣게 박아놨어요. 전망 때문에. 왜냐하면 전망이 앞에 옆집으로 부딪히니까 창문들을 조그맣게 내놓을 수밖에 없죠. 돈도 얼마 안 들은 집들이에요. 근데 거기에 선호하는 이유는 그렇게 시스템이 옛날에 이제 그 반포나 구반포, 주공아파트 뭐 이런 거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팔고 다 나갔죠. 그 위에 이제 다른 세력이 들어가고 다른 세력이 들어가다 그거 팔고 신진 세력이 들어간 거는 이제 소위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 편안하게 좋았잖아요, 우리 시장.
한국 시장 십몇 년 좋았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들 많이 살아요, 거기. 그런 애들이 망창 들어오면서 집값 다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빠지는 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 근처는. 십억만 빠져도 많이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삼공사공 영끌족이 문 정부 때 삼 점 칠 배였고요. 십억 넘는 초영끌로 강남 집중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남의 어중간한 집값들 있죠. 삼십억, 송파의 이십억 라인들이 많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부터 칠월 오억 원 이상의 대출을 받아서 서울에서 집을 산 삼십 대, 사십 대가 이천이십일 년 연간 전체의 삼 점 칠 배에 달했고요. 대출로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산 문재인 때죠. 이공삼공 세대 영끌족이 사회 문제로 떠올랐던 이천이십일 년과 달리 올해는 삼공사공이 영끌 매수로 주축을 해서 집값을 끌어올린 겁니다. 현금 오십억 있으면 편안하게 인생을 즐기면서 하지 이게 뭐하러 집에다가 오십억을 넣습니까? 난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아니, 너무 부자라면 서초구에 반포, 송파 말고요. 이런 데는 오십억, 백억. 걔는 버는 게 움직이면 백억씩 버니까 그 이해가 됩니다. 그게 아니고 어중간한 사람들이 이런 짓을 한다? 아, 이게 뭐 때문에 그러는지 예, 잘 모르겠습니다. 또, 또, 또 주택 수요자들의 하는 말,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는 결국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무슨 가격이 올라? 오십억에 사서 지금 사십억 됐다는데 오른 거야? 당신이 막차를 탔다고는 계산을 안 하는 것 같아. 이게 얼굴 뜯고 이거 찢는 것만 하지 도대체 이게 부동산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응? 아니 뭐 싼 집 가지고 있다가 돈 많이 받아서 이십억 번 사람은 기분이 좋지만은 당신은 어떡하려고 그래? 이렇게 빚을 많이 내서.